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거북선 스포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무료 입장 가능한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시리아와 일본입니다. 시리아는 직전 경기 한국 상대로 1대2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한국과 경기에서는 알란드 압디가 프리킥으로 만회골을 넣었지만 한국의 초반 압박에 고전하며 전반전에 두 골을 허용했습니다. 다만 예선에서 4골을 기록한 공격수 아나스 다하는 경계 대상 1순위 다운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여줬고 후반전에는 전방부터의 적극적인 압박과 거친 몸싸움을 전력적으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중원에서의 세밀함과 빌드업 과정에서 패스가 차단당하는 경우도 많았으며 수비에 많은 숫자를 포진시키다 보니 역습 시에 공격의 숫자가 부족했습니다. 일본은 직전 경기 태국 상대로 3대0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윙어 자원이 되는 이시이 히사츠구와 미드필더 사토 류노스케가 필드골을 기록했고 센터백 이치하라 리오는 PK로 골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일본은 J리그를 경험한 많은 선수들이 포진해 있는 가운데 이번 대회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한 팀입니다. 가와사키 프론탈레 공격수 칸다 소우마는 예선에서 3골을 기록한 공격수 자원이며 넓은 시야와 뛰어난 playmaking 능력을 보유한 나카지마 요우타로를 비롯해 곧 해외 진출을 앞두고 있는 타카오카 레이, 이미 해외 무대에서 활약 중인 미치와키 유타카가 모두 포함된 최정의 전력 구성입니다. 또한 팀의 수비를 진두지휘하는 센터백 이치하라 리오는 양발을 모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빌드업 과정에서 전방으로 찔러주는 침투 패스도 일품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선전 중국 중립구장에서 펼쳐지는 경기입니다. 일본의 조직적인 움직임과 중원에서의 유기적인 호흡은 아시아 무대에서 최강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일본이 승리를 가져갈 것입니다. 일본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태국과 한국입니다. 태국은 직전 경기 일본 상대로 0대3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친선전에서 중국 상대로 1대1 무승부를 기록했지만 이라크와 카타르에게 패배를 기록하며 팀 조직력과 전술에 있어서 재정비가 필요하다는 자국 내 비판 여론이 나왔고 첫 경기에서 일본에게 완패를 당하면서 팀 사기가 떨어져 있습니다. 예선에서 5골을 기록한 공격수 라이언은 미래가 촉발되는 자원이지만 좌우 풀백 자원들의 기량이 떨어진다는 것은 팀의 아킬레스건이 됩니다. 한국은 직전 경기 시리아 상대로 2대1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한 골, 1도움을 기록한 성신과 공격형 미드필더 백민규의 골이 나왔고 전반전에는 전방부터의 강한 압박으로 상대를 압도했지만 후반 중반부터는 팀 기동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가운데 프리킥에 의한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브라이턴 이적설이 나와 있는 윤도영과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윙어 자원 신민아가 기대에 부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김태원, 강주혁, 박승수는 빌드업 과정에서 패스 미스로 위험한 장면을 연출시키는 등 기대에 못 미쳤던 모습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선전 중립구장에서 펼쳐지는 경기입니다. 한국은 예선을 4전 전승으로 통과했으며 통산 13번째 우승을 노리는 아시안컵 최다 우승팀입니다. 첫 경기에서 나타난 문제점을 보완하고 나올 것이며 승리를 가져갈 것입니다. 한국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신한은행과 삼성생명입니다. 신한은행은 직전 토요일 경기에서 하나은행에 승리했습니다. KB가 최근 좋은 흐름으로 연승에 성공했기에 4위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지 못했는데 공동 4위로 올라섰습니다. 22득점 10리바운드 더블더블을 기록한 타니무라 리카의 활약이 대단했고 이경은과 최이샘 등 베테랑 듀오가 뒤를 잘 지원했습니다. 중요한 순간 김시온의 파울아웃을 유도한 신지현도 번뜩인 경기였습니다. 삼성생명은 지난 주말 경기에서 썸을 잡고 연패를 벗어났습니다. 최하위 하나은행에 연달아 덜미를 잡히는 등 위기가 있었던 시즌 막판이었는데 배혜윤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손에 피가 나는 상황임에도 풀타임 가깝게 소화하며 29점 7리바운드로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이해란이 김소니아 마크를 잘한 점도 있지만 적극적인 림어택으로 득점을 만들었고 적재적소에 6개의 어시스트를 뿌렸습니다. 3점슛 3개 포함 13점을 터트린 강유림의 활약도 좋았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신한은행의 승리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삼성생명도 남은 두 경기를 승리하고 썸이 2패를 당하면 2위로 시즌을 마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우의 수가 한 가지인 건 부담입니다. KB의 상대 전적에서 밀리기에 무조건 1승 이상을 더 따내야 하는 동기부여가 강렬하고 리카가 배혜윤의 골밑 침투를 적절하게 막아낼 신한이 삼성전 강세를 이어갈 것입니다. 신한은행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